다섯 가지는 다 못 하더라도 세 가지 정도는 꼭 배워놓으셨다가 다음에 저 수업할 때 잘 하시는가 까닥 닦는가 제가 검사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남은 거는 선생님들이 어디에 쓰냐면 벌레 물리면 가렵잖아. 연고 발라도 안 되면 약을 하나 딱 띄워 붙여보세요. 그 다음에는 가려운가 안 가려운가는 쌤들이 판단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제 박수도 쌤 노래교실이 저는 참 좋다는 게 박수를 많이 치면 좋은데 다 놓으지 말고 자, 이거를 많이 치면서 손을 몸을 좀 움직여. 어디든지 일자로 있지 말고. 자, 어머니들은 노래교실에 가 배웠는데 난 노래를 배울 데가 없어서 한 배운 게 별로 없어. 개나리 처녀를 하면서 조금씩 크게 시작. 개나리 고물가에 사랑받는 개나리 처녀 봄날새가 불어서요 이팔성수 봄이 오네. 얼씨구 타는다냐 여놈의 봄바람아 너러지 호들가지 잡고서 산시계로 망군이 많이 오고 쏟아내리네. 제가 수업 올 때 까닥 쓰지 말고 다음 수업 올 때 꼭 외워놓으면 쥐가 하나 날 것이고 멀미나 소화가 안 될 때는 그걸 좀 하시고 허리 아플 때는 이거 잊어보지 말고 열심히 해보세요. 다음 수업 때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다시 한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